안녕하세요, 네이처 입니다. 제노블레이드 투 황금의 나라 이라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참고로 여기는 예, 이라로 넘어가는 사막길입니다. 전편엔 여기를 지나왔죠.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예, 탑 같은 데 들어가면 됩니다. 지도를 보게 되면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면은 끝이에요, 사실. 예, 별건 없는 지형입니다. 이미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저는 예, 별다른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요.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이동함에 앞서서 중간에 퀘스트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어, 확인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캠프 바로 앞에서 퀘스트가 예전에 하나 있었는데, 음, 말 걸어가지고 보물이 있는지 없는지 찾는 그런 퀘스트고, 또 그 보물이 있는 쪽 가면 또 다른 엔피씨가 쓰러져 있는 퀘스트가 있어요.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を見る
네, 그건 이제 보물을 찾을 수 있는 예, 장비를 만들어주는 퀘스트인데 아직 그거는 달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퀘스트 자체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아, 참고로 이게 있었군요. 자, 나가도록 하죠. 그렇게 돼서 어디 봅시다. 음, 딴 거 없죠? 아, 보석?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요즘 뭐라고 해야죠? 요, 어, 부품들. 예, 이게 많이 부족해가지고 개인적으로 모은다고 모은 것 같은데도 한두 개씩 꼭 안 나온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텐데. 자, 그래서 어, 이 위에서 내려가서 뛰어내려도 상관없지만은 개인적으로는 돌아가는 걸 더 추, 추천을 합니다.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그래서 어디 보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오케이.
はじめましてですね。
よっ。
知見を広めるのもいい。
우와! 깜짝 놀라.
何が入ってるのかな。
この力で全てを動かす。
괴력 일 딸리네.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이거 설마 이 구멍마다 다 떨어지나요?
何が入ってるのかな。
何が埋まっているか。
任せてくれ。
오케이, 뭔가 발견했다. 상자 오픈.
もらえるものはもらっておかないと。はっ。
음, 별거 아니군요, 아이템.
よっ。
으아! <laughs> 이거야말로 트래폴이었어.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私の声が届いているか。
오케이, 뭐 생선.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어, no, 저거 뭐야? 레벨 사십인데? 가능할라나 모르겠다. 한번 도전해보죠.
強そう。
ラウンドエッジ。
おい、援護する。
ああ、本気で行かせてもらうよ。
引かない。これはどう？
오케이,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음, 성장을 했군요, 아군들이. 뭐 아이템을 좀 얻었는데 뭘 얻은지는 모르겠고요.
サポートも。
무슨 포치 아이템을 얻었다고 떴는데, 아이템 리스트. 아, 포치 확장 키트. 아, 소유수를 넘길 수, 올릴 수 있는 거군요. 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포치 세트 화면에서 확장 가능. 해볼까요? 포치 이쪽이잖아. 아, 확장 X. 이렇게 두, 최대 두 칸. 아, 캐릭터 세 명이니까 그렇군요. 저는 잘 안 쓰는데, 예, 있으면 좋은 건 맞습니다. 원래 보스 같은 거 도전할 때도, 예, 아이템 쓰면서 <laughs> 도전하는 게 맞는데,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자, 온 김에 아이템을 쓸어야죠.
何が入ってるのかな。
아이고, 이러니. 또 다른 거 없나요? 올라가죠, 일단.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俺の得意分野だな。
그리고 여긴 어디죠? 어, 저 동굴은 또 어디야?
오케이, 문제 없어요. 안 그러면 뛰어내렸다는 거죠, 그냥.
こういうのワクワク するよね。
워프에서 뭐 이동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온 길 올라가는 게 좋죠. 저거 뭐야? 아, 벚꽃나무 같은 거구나. 아, 비경!
ああ、自 分がちっぽけに思えてくる。
절경이 왔습니다. 여기 어디냐? 아, 여기 올리면 이렇게 와야 되는구나. 절경에 도착했어요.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음, 뭐 확실히 숨겨진 경치라고 할 수 있겠군요, 이 주변에서는. 그래서 그런지 다 노란색이에요, 여기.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 た。
보물 채집 포인트도. 아이고, 저거 짜증나는 몬스터가 보는데. <laughs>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私の声が届いている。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植生を見ると、
오케이. 다 채집한 것 같은데. 음, 어딜 가려고 했지? 아, 저쪽 가려고 했죠? 그 참고로 원래는 이렇게 올라오고 한 게 아닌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서요. 아까 그 터널을 하나 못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저기 있다.
さ あ行きましょうか。
여기까지 한번 가보고 점프하려고 했는데 상자가 있네요.
もらえるものはもらっておかない と。
아이고, 이런 이런.
構造。
<clears throat>
うん、じっくり。
삼은 아직 멀었는데. 어, 이거 뭐야? 아, 에텔. 이거 레벨 삼이구나.
エ ーテルの流れを制します。
光はね、こういう使い方も。
아, 여기서 떨어지면 저기로 바로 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어떻다 하더라도
よっと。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둘 다 일로 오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까지 먹고 다시 일로 가죠.
やっと着いた。
よ し、みんな出発だ。
생각보다 돌아가는 길이 돼버렸네요. 예. 어찌됐든 여기서 슬 이쪽에서 점프를 하면 되겠죠. 오차, 아! 높다.
よっと。
아이고, 피 데미지 많이 맞네. 직접적으로 그냥 지하 내려와서 가는 게 훨씬 편하긴 하죠. 예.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예, 개구리나 뭐냐, 고, 고릴라같이 생긴 애들을 넘어서, 예, 지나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앞에 어, 이라 성인가요? 이라 왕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거리상으로 봤을 땐요, 아마 입구 들어가자마자 이벤트가 시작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럼 또 이벤트를 확인을 하죠.
違う。
違うって何が？
ここのアルス、なぜ本当の姿でいないのかしら。
わかるのか？
どういうこと？
あれはイーラのアルス本来の姿ではないんだ。はるか昔、イーラのアルスは強大な力を持っていた。イーラはその力を持って千年の長きにわたってアルストに君臨した。だがアレクトス一世の治世下、その力は封印され、アルスは今の形となった。王宮の天守に輝く王宮があるだろう。あれがその封印だ。
滅はそれを狙って。
でも何のために？自らの脅威にもなりかねないのでは？
さあ、わからないな。いずれにせよ、奴がここを狙っているのであれば、僕らのすべきことは一つだ。
そうね。
あそこに見えるのが王宮だ。まずは陛下に拝謁し、事の次第を報告しなくては。
제가 생각했던 이라와는 전혀 분위기가 좀 다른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약간 퓨저니컬한 차이나풍, 아시아, 아시아풍이 나긴 하는데.
자, 우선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음, 여기 마을이 좀 큰 편인가요? 음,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것 같군요. 어, 일단 가야 될 부분은 퀘스트 받을 것, 그리고 이벤트는 앞쪽 정중앙으로 가면 되겠네요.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죠. 엔피씨가 굉장히 많네요. 참고로 아르마는 요거를 아르마라고 합니다. 약간 뭐라고 할까요? 정말 음,
もらえるものはもらっておかないと。
이질적인 도시풍은 느껴집니다.
もらえるものはもらっておかないと。はっ。
아시아풍이면 것 같으면서도 아시아풍이 아닌.
こうい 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私の声が届いている。
아이고, 빠졌다. 언뜻 봐서는 아시아풍인데, 어, 엔피씨 많네. 음, 숨겨진 것부터.
任せてくれ。
아이고, 이런.
この力です。
また次があるよ。
요거 레벨 겁나 높네. 이거는 뭐 거진 마지막에 얻을 수 있겠네요.
이게 왠지 뭔가 숨겨진 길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나 보죠? 음. 왜 이런 길이 있을까? <laughs> 상점가 쪽으로 가봐야겠군요. 네.
あ、もうこんな時間ですか。
長旅に備えて休息を取ることも大切だね。
자, 이제 바로 상점가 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상점가 쪽에 가면요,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가 예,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여기다. 어? 아닌데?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저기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저쪽 부분은 그거군요. 제 퀘스트 받은 거 클리어하는 거.
아, 이게, 아, 여긴 느낌표가 <laughs> 퀘스트였구나.
私たちで解決しましょう。
얘는 왜 이렇게 퀘스트를 많이 줘? 음, 이거 백 개를 채우면 되죠? 이거 하나면 충분히 다 차겠네. <laughs> 이게 왜 이렇게 퀘스트가 많아? 음, 이거는 나중에 천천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보자. 아, 이걸로 완전히 끝났습니다. 덕분에
ありがとう。
히토노 하나를 이렇게 획득했군요. 또 여기 사람이 겁나 많네.
助けになれて本当によかった。
이걸로 이라의 발명가는 예, 완전히 마스터했습니다. 모른, 물음표가 퀘스트를 주는 거였고 느낌표가 퀘스트를 완료하는 거였어. 지금 보니까. 덕분에 퀘스트를 근데 완료하면 좋은 거는 예, 요,
努力、エーテルを操るのは得意なんですよ。
요 게이지가 굉장히 빨리 올라간다는 거죠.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수가. 전투로는 너무 늦게 올라가다 보니까. <laughs> 이번엔 벌레 채집이야.
放ってはおけないな。
아이고, 잘못 눌렀다. 어, 이것도 완료를 해주죠. 사십삼 개. 이건 거의 충분할 것 같은데.
よかった。これで解決ね。
오케이, 생각보다 쉽게 완료했는데 또 있어요. 근데 설마? 자, 일단 이번 편도 시간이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